네, 네, 네. 진두협티비입니다. 네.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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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요. 대한, 대, 대한민국 경기도, 파, 경기도 연천구, 그, 군 장남면에 있는 임진강이에요. 임진진진진진 가 강에서 어, 저, 저희는 캠핑을 하고 이, 있습니다.
지어, 지어봐. 지금 여기 어딘지 한번 보여줄게요. 텐트 바깥으로 카메라 한번 꺼내볼게요. 이렇게. 자, 잠깐만.
이걸 지퍼를 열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지퍼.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보여주고. 아유, 돌아다니지 마세요. 위험해요. 자, 밥 먹을 거죠, 우리 지금?
네.
밥 뭐 먹을 건지 한번 볼까요?
점 이거는요 다 고기입니다. 다, 다, 닭고기를 프라이팬에다가 몰래 무치는 겁니다.
맛이 있을까요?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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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제, 제, 제가 당연히 모르죠.
아, 한번 먹어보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네, 컷!
어, 지어봐. 거의 이제 요리가 준비됐네요. 밥 먹고 또 찍을게요. 컷. 네네.